응. 우선 니...
조그만 거? 내 거 나도.
다시 먹고 해야 돼.
어, 이거 맵네? 왜 이렇게 무거워?
아직도.
이 클래스? 롤 한 판 해도 돼?
대박. 진짜 보이면 누르면 될 것 같은데. 기다리고 있다. 오십구 딱 누르지 말고.
아, 이거 오십구 초 되면?
보이면, 어.
이렇게?
어. <laughs> 혼자 다 잡으려고?
화장실.
나, 나 세 개만 하면 되잖아? 세 개만 해.
이 새끼 안 하고.
누엔드?
자잖아. 개어이없네.
안 돼, 안 돼.
아니, 강상규 뭐 하는데. 걔 노답인데, 강상규? 이 새끼. 이 새끼 노답이잖아. 진짜 안 오면 개웃길 것 같아.
왜 안 와, 불안하게. 아, 전화해, 빨리. 똥 싸는 거 에바야. 진짜, 진짜 똥 싸버리네.
미친놈 아니야? 왜 따라와?
이 새끼 미쳤나?
미친놈인가?
화장실 갔다 와, 나.
미친놈 아니야? 아, 이거 강성이 역대급이네. 아, 가는 거야.
빨리 와, 빨리 와. 삼십 초 남았어. 미친놈아.
아, 이런 미친놈인가?
강계모, 강계모 식은땀 흘렸다고.
됐어. 왜? 왜 자꾸 상견이 거 체크해?
아니, 그냥.
똑같지. 자식 셋이 똑같아.
아니, 그냥.
각자 막 고르려다가 또 누구, 응, 그지?
아니, 그냥 물어보는 거야. 쟤는 무슨 맛인가. 두 개니까 하나 바꿔 먹을까 했더니.
게살 먹어 그럼.
아, 싫어? 맛 없다며.
이게 도대체 무슨 대화야?
혹시 또 네 입맛에 맞을 수도 있잖아.
안 먹어.
나, 나랑 똑같은 년이. <laughs> 상균아, 출발하면 떨어져.
어. 가서, 가서 둘 다 안 나오면 레전드.
옷에 묻어.
<laughs> 왜 온 거야, 쟤?
그 일, 그 일 분 동안 강성이 욕을 얼마나 했는지 몰라. <laughs> 이 새끼.
아니 전화를 안 받아야 빨리 가지.
그냥 진짜 안 오는 거 아니야? 안 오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그러, 그러게.
그럼.
알, 아는데.
그러니까 진, 진짜 네가 미친 줄 알았어.
야, 나 제주도 제주도 못 가라 그러면.
<laughs> 미친 줄 알았어?
<laughs> 어.
<laughs>
<laughs> 진짜 이 새끼야.
아니, 그냥 얘가 화장실 간다고 하고 갔거든.
응.
응.
내가 배 아프다 계속 그랬잖아.
어, 집에서 그랬어.
몰라.
니들이 우산 이렇게 다 갖고 왔잖아. 우산도 못 쓰고 가서 샌드위치 사왔어.
갬동이네.
응. 감동 먹으라고 엄마 얘기하는 거야.
뭔가 다리가 좀 엉덩이. 아니, 엉덩이가 아니라 종아리가. 다리가.
근데?
이거 또 준비해봐.
어떻게 맞다.
그니까 나 못 올 줄 알았어.
나는 전혀 그런 생각을 안 했네.
그래?
어. 당연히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.
난 가다 죽거나 가다 못 죽거나 <laughs> 집에 갈 줄 알았어.
가가지고.
우리 몸 다 붙어있는 거.
일자가 되게 쭈르르.
샴, 샴쌍둥이 아니야 이거? 오! 어때 초코? 헐, 안에 초코 있어. 미쳤다 이거.
아메리카노 필요하면 말씀하시고요.
필요해요.
예.
아, 그래서 안 묻었구나. 우리는 막 레몬 잼, 딸기 잼 쭉쭉 막.
게이트 입장하실 때마다 검은색 화살표 부분에 두 번 타고 올라가서 안전장치 앞에서.
I'll be back.
엄청 느린데?
아마, 아마추어라고 하나?
나비.
와, 와.
해야지. 쟤들 쫄아 있는 거 봐요.
더, 더. 폼, 폼, 폼을 써, 폼을 써.
오!
그물을 잡기 위한 다리 싸움도
오.
오, 가마차기!
레전드 킥! 아, 실패합니다. 좋은 찬스를 날린 키커 굉장히 아쉬워합니다.
잘 됐어.
짭짤해. 되게 짭짤.
우리 그거 내가 내가 볼 테니까 먹어.
엄마. 아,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 지금 파도 때문에 막아놨나 봐.
파도가 없는데?
그니까.
나는 두 개 다 맛있는데
아니, 나 좋아.
아, 좋아. 나 너무 아픈데?
오!
감사합니다.
이거 먹어봐, 이거. 의심한다, 의심한다. 뭐야? 아, 잡채네?
그냥 시원한,
빙, 빙이 얼음빙인가?
많이 시원하지도 않고 그냥 찬. 예, 제주 옥돔이에요.
예.
두 마리 나옵니다.
옥도미.
똥이에요.
뜨겁대.
우리는 안 뜨거워.
또 밥도둑일 것 같은데.
사진 찍으실 거죠?
네.
찍고 있어요. 잘라야 되는데 어떡해요?
먹을 수 있어.
어디는 짜고 어디는
얘가 방에 둘이 갔다가 다시 딱 나와서 이렇게 막 이렇게 째려보는 식으로 이렇게 막 째려보는데, 이게 소파 쪽에 보면 쿠션이 있었거든. 쿠션을 옆으로 던진다고 이렇게 갑자기 날아가더니 정통으로 맞은 거야.
기억 안 나. 어릴 때라 기억 안 나.
그게 대전이었던 거야.
어때? 맛있어?
그렇지.
약간 매콤하네.
나를 떠나서 맘 편해지길 나를 잊고서 누나 너무 예뻐서
밀면.
나를 원해 원해 넌 내게 빠져 빠져 그대 아시나요 있잖아요 그대가 너무 그리워요.
아, 아 에어포스 더러워지면 안 되는데.
이미 더러워졌잖아.
호텔 현관까지만 가져다 줄 수 있을까?
누가요? 뭐가?
그러니까 이게 왜 안 뜨는 거지?
호텔 입구까지만 신발 갖다 줘.
여기 오른쪽에 소파 있으니까 거기 앉아있어. 근데 안 와.
어?
이쪽이요?
뭐가?
핸드폰.
없어?
이쪽 아니야? 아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요. 죄송해요.
아.
맞아, 상자에 구워놓나 봐.
하려고 아니면 잠수하고 올라와서 이렇게 몰래 침 뱉는 느낌.
짜서. 아씨. 맞아. 결정해야 돼.
하나만 골라.
세 개? 보말죽? 죽도 먹어야 되니까 보말죽 하나, 칼국수 두 개, 해물라면 두 개. 오케이?
이미 주문시켰나 봐.
그냥 여기다 다 놔주세요. 제가 바로 먹을게요.
점점 더 먹어.
바다, 바다 맛이 많이 나.
음.
귀여워.
바다를 보는 것 같아.
지금 이 시간에 이게 제일 맞는 음식 같아.
비싸게 받더만. 왼쪽? 뭐라도 깔아놓지, 그 집, 집, 막 엮어놓은 것 같은. 저 위에 있네. 오. 오. 아니면 엮인 건가? 다른 거랑? 소녀다, 소녀. 열다섯 살이다, 열다섯 살. 시원해?
어, 시원해. 어, 시원해. 와, 여기 더 시원해. 어, 시원해.
오!
그지?
얼음장이야, 얼음장.
아, 그늘에 있어, 그늘에. 개매워. 어, 달라. 이물하고 이물하고 달라.
무서운 거냐고? 사람 엄청 많은 거 아니야? 약간 옛날에 긴팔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해야 돼.
어두워.
선글라스를 벗어.
벗었어.
<laughs>
아까 벗었지.
뭐 있다고? 모욕기.
모기 있다 이런데.
어떻게 해? 우리도 찍어?
너만 칼 있어. 아베베까지 사십팔 분.
어, 빨개.
그거잖아.
어디?
거기, 거기.
뭐 안 빼서 영 점을.
넘어질 뻔한 배신자.
왜 우리 오면 안 돼?
어? 나,
문신.
나온 줄 알았어. 아, 아, 문신 있다는 거야? 나는 분신이라는 줄 알았어. 내가 아, 조용히 하라고.
때는.
아!
네, 저희 로투스 크림이랑요. 네.
책임자.
그리고 더티 초코 하나랑. 네.
진심 말고 약하게 쳐봐. 방금 게 아팠어.
눈이 쓰이는 맛이야.
어.
오늘 친구 만나는 거야, 오방아.
뭐라고?
친구 만나는 거.
어.
오늘 친구 만나는 거 오방아.
그래?
어, 우리 이 번인데 삼 번으로 가면 어디?
엑시?
열심히 어떻게.
편의점? 편의점, 편의점? 이렇게 뭔지 알았으면 안 갔어. 모카 골드 마일드인지 화이트 골드인지 물어봐.
삼천구백 원 되겠습니다.
어, 지갑 어디 갔지? 지갑 딴 데 있나 보다. 카카오페이 되죠?
네, 가능합니다.
나 지금 신분증 지갑이 없는데. 어. 어, 일단 갈게, 거기로. 갈게.
지갑이 안 보입니다.
뭐? 여기 빨리 여기서 찾던가. <laughs> 아이씨.
아, 있다, 있다.
있어, 있어. 응. 꺼내놔, 꺼내놔. 너, 너 비행기 못 타는 거 아니야? 마지막으로 네가 사고 쳐야 되는데, 지금.
안 돼.
네 핸드폰 있어?
여기. 어? 이 지갑인데? 아니, 아까 한 번만 보여줬잖아.
어딨냐고. 가방에 있어? 위에 올려놔.
아, 왜 여기 있어?
아! 오! 오! 어, 이래, 또. 아니, 더 나오면 어쩌려고. 안 떼고 있어도 돼?